여기다가 <clears throat> 이제 매매업자들이 <clears throat> 알게 모르게 이제 은근슬쩍 여기는 카고 달아도 되고 냉동 달아도 되는데 그냥 아무 얘기 없으면 손님이 관계없으면 그냥 싼 남바 냉동으로 달아줍니다.
네, 예.
그렇게 하지 마시고, 예, 카고 남바 다는 게 훨씬 유리해요.
영상으로 많이 봤습니다. <laughs> 예,
카고 남바로 장착하는 게 나아요. 이건 냉동 남바였거든요.
예, 네네,
이거보다 바꾸면 여기 원래는 연식이 낮아서 450 받아야 되는데 어차피 동생하고 진행하고 하니까 차라리 그냥 20만원 더 쓰고 카고 남바를 다세요.
네, 음, 네, 네,
살 때는 뭐 한 여기 연식 원래 따지면 한 50만원 샀는데 팔 때는 150도 차이가 나요.
음, 예, 예, 예,
많게는 200도 차이가 나요. 훨씬 손실이 더 커요.
예,
나중에는 냉동은 많이 안 찾으니까, 예, 팔기도 애롭고, 그러니까 무조건 카고 남바로 다는 게 유리해요.
네, 예,
그리고 이전비도 이게 오히려 더 적게 나와요.
그래요, 예, 음,
요거는 연식 그나마 가까운 연식이라 요렇게 해서 카고 남바로 장착하세요.
예, 네.
예.
이거는 이제 바로 달 수 있는 겁니까?
예, 바로 달 수 있는 거예요.
예,
여기다가 <clears throat> 이제 매매업자들이 <clears throat> 알게 모르게 이제 은근슬쩍 여기는 카고 달아도 되고 냉동 달아도 되는데 그냥 아무 얘기 없으면 손님이 관계없으면 그냥 싼 남바 냉동으로 달아줍니다.
네, 예.
그렇게 하지 마시고, 예, 카고 남바 다는 게 훨씬 유리해요.
영상으로 많이 봤습니다. <laughs> 예, 예, 예,
자, 순서는 이렇게 해서 이전 과정이 다 끝나면 제가 번호판이랑 허가권이랑 이전된 등록증이랑 동생한테 줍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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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번호판이랑. 동생이 차에다가 번호판을 장착해 놓고 사장님하고 출고 일정을 맞춰요.
음, 예,
맞춰서 사장님이 차량을 끌고 댁에 가시면 이전된 등록증이랑 허가증이랑 나옵니다.
네,
그거 두 개 들고 세무서 가셔서 사업자 등록증 만들고, 만들자마자 동생한테 보내주면 전자로 끊깁니다.
네, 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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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환급을 좀 빨리 받으시려면 조기 환급 신청이라고 있어요.
네, 예, 예, 예,
가서 조기 환급 신청하면 15일 안에 환급이 돼요.
음,
사업자가 나오면 그거 들고 저거 있죠. 화물 복지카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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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예, 그거까지 만들면 모든 과정이 끝나요.
예,
그리고 사업자 만들고 은행에 가서 화물 복지카드 만들면서 사업자 통장도 하나 그때 같이 개설을 하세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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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차는 다 이전하고 가져가실 거죠? 그 전에, 예, 지금 일을 하고 계세요?
예, 그렇죠. 아니요, 지금 잠깐 쉬고 있는 겁니다.
아, 쉬고 계세요?
<laughs> 업종 변경이라 제가 2.5톤 지입일만 쭉 하다가 예, 1톤으로 바꾸는 겁니다, 지금.
네. 아, 1톤으로 바꾸시는 거예요? 이거는 고정일 하세요? 아니면 콜 받아서 하세요?
아, 고정일로 일단 잡아서 하다가 이제 콜 좀 연결해서 하려고 그러는 겁니다.
응, 예.
예.
계약금은 오늘 어차피 전화상으로 안 받았으니까 되세요? 계약금이 혹시? 네.
예, 됩니다.
네. 잔금 들어가는 시점은 그 영상에 나왔지만 접수되면 허가 떨어지는 날은 여기 기재가 돼요.
예.
접수 날짜가 여기 기재가 되고, 요 기간이 5일인데 왜 21일이냐 하면 기간이 주말은 뺀 거예요.
음, 아, 예, 예, 예.
평일만 계산해서. 요게 나오면 정상적으로 접수된 거 확인하고 그때 잔금 넣어주시면 돼요.
네.
지금
아, 그래도 좋은 카고 남바를 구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
예. 지금 사업자 없으시죠?
예, 지금 아니 기존 거는 있어요.
그거 폐업하시고요.
예, 아직은 안 했고 폐업을 좀 이따 하려고 하는데 바로 해야 되나요?
예.
바로.
그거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.
예.
요 차가 어디로 빠져나가는 거에 따라 폐업해도 되고 안 해도 되거든요.
아, 그래요? 보험은 언제 처리하면 됩니까, 이거?
보험은 1차 보험은 저희 쪽에서 다 넣을 거고, 그 해지되는 보험은 그 비용이 다 포함되어 있고 그거는 넣을 거고, 추가적으로 1년치 넣을 거는 마지막에 하루 전날에 가입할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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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예, 예, 예.
미리 가입해 놓으면 뭐 보험료 계속 산출되니까 요 넣는 시점이 아마 23일이나 4일쯤.
23일이나 4일.
4일쯤. 아시는 데 있으면 거기다 넣어도 되고, 요 등록증 가지고 계세요? 없어요?
아, 예, 가지고 있어요.
하나 드릴게요.
하나 있어요.
있으세요?
예.
그거 사진 보내주고 보험 넣을 때 이거 보험사에다가 보내줘야 되니까.
아, 보험사가 제가 지금 동생이 하고 있는 데가 있어가지고 거기다가 좀 했으면 싶어요.
네. 네. 네, 거기다가 넣고 사장님 신분증 넣고 내 명의로 1년치 산출하는 거 얼마냐 그렇게 여쭤보시면 돼요.
예, 예, 아, 예.